무려 12년 만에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이 강등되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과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국가들의 주식은 폭락하고 금융시장은 혼돈에 카오스에 빠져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난리가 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미국이 신용등급이 강등된 것을 오직 한국만이 해결 가능하다며 바이든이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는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도대체 바이든은 왜 한국의 도움을 요청한 것인지, 한국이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길래 미국의 1인자가 자존심을 다 버리고 오직 한국만이 해결 가능하다라는 폭탄 발표를 한 것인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1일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기존 최고 등급인 AAA에서 AA 플러스로 전격 하향 조정했습니다. 3대 국제신용평가사가 미국 신용등급을 내린 것은 2011년 이후 12년 만에 처음입니다. 2011년 당시에도 또 다른 3대 국제신용평가사인 스탠더드 앤 푸어스가 국가 부채 상한 증액에 대한 정치권 협상 난항 등을 등급 강등 배경으로 지목했는데, 당시 미국 주가가 15% 이상 폭락하는데 국제금융시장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불과 며칠 만에 미국 S&P 지수는 15% 폭락해 전 세계 투자자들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전 세계를 대표하는 애플, 알파벳, 아마존 등 대형주들이 일제히 폭락했죠. 한국도 매우 심각했습니다. 보시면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이 발표되기 직전 2200이었던 코스피 지수는 단 며칠 만에 1700까지 폭락했습니다. 삼성전자, LG화학, 현대차, 셀트리온 등 모든 한국 주식들이 대폭락을 경험한 끔찍한 시기였죠. 이 피치는 보고서에서 향후 3년간 재정 악화가 예상될 뿐만 아니라 지난 20년 동안 부채 한도를 놓고 의회 대치와 극적 해결이 반복되며 다른 국가들에 비해 이 거버넌스, 국가 운영 체계가 악화하고 있다는 점을 신용등급 강등의 배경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거버넌스 악화를 꼽은 점이 주목됩니다. 미국 정치권이 부채 한도 상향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으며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에 임박해서야 해결하는 일이 되풀이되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올해도 이 문제로 극한 대립이 이어지다가 지난 5월 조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당 지도부가 정부 지출을 감축하는 대신 부채 한도를 2년간 높이기로 극적으로 합의했습니다. 부채 한도는 미국 정부가 차입할 수 있는 돈의 규모를 제한하기 위해 의회가 설정한 것입니다. 현재 한도는 31조 4천억 달러, 약 4경 1,699조 원인데요. 정부는 이 한도 내에서 국채 발행 등의 방식으로 돈을 빌려 공공서비스를 하는데 부채가 한도에 도달할 경우 의회가 한도를 상향하거나 한도 적용을 유예해주지 않으면 디폴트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구조를 두고 매번 민주와 공화 양당이 벌이는 극한 대치는 불확실성을 초래했고 이는 경제에 악영향을 줬습니다. 더 근본적인 요인으로 꼽히는 미국 정부의 재정 적자 문제도 심각합니다.
현재 정부가 걷어들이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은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피치는 미국의 재정적자가 세수 감소와 재정지출 증가, 이자 부담 증가 등의 여파로 2022년 국내 총생산 GDP 대비 3.7%에서 2023년 6.3% 수준으로 급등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2024년엔 6.6%, 2025년엔 6.9%로 계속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까지 거론됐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번 강등 조치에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은 피치의 결정이 자의적이며 오래된 데이터를 토대로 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내 금융시장은 미국 신용등급 강등에 출렁거렸습니다. 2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14.7원이나 오른 1298.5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는 1.9%, 코스닥 지수는 3.1% 각각 내렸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거의 모든 주식이 대폭락을 한 가운데 SK하이닉스가 4% 넘게 하락했고 포스코홀딩스는 6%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최근 무서운 기세로 폭등세를 이어가던 에코프로그룹도 폭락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6.9%, 에코프로는 7.5%씩 폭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대충격을 받았죠. 피치는 미국에 본사를 둔 미국 신용평가 회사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미국에 보복하기 위해 했다고도 볼 수 없습니다. 조작됐을 확률이 매우 낮고 사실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이 박상현 하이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올 들어 미국 증시가 강한 랠리를 이어왔고 미국 10년 국채 금리가 4%를 넘나들면서 금융시장의 긴장감이 다소는 높아지고 있는 시기에 미국 신용등급 하향 조정 이벤트가 발생한 만큼 단기적으로 금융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미국 국채금리의 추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경우 단기적으로 시장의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단기적으로 달러 및 유로, 엔화 가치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점도 우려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바이든은 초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미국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이 대선 레이스를 이제 막 시작하려는 현재 시점이 미국 대선 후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이 피치의 미국 국가 신용등급 강등이 나오면서 미국 주식시장은 물론 전 세계 금융시장이 대폭락하자 바이든의 지지율은 지하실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2024년 대선 경쟁에서 치고 나가던 바이든 대통령 국정 운영 지지율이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1대1 대결에서도 오차 범위를 넘는 차이로 뒤진다는 충격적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미 워싱턴 포스트 ABC 방송 여론조사 결과 바이든 대통령 업무수행 지지율은 36%에 그쳤습니다. 지난 2월 같은 조사에서 기록한 지지율 42%와 비교하면 6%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2024년 대선 가상 대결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의 하락세가 완연했습니다. 차기 대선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맞붙으면 누구에게 투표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는 36%, 바이든 대통령 지지는 32%로 나왔습니다. 무응답층을 대상으로 조금이라도 더 지지하는 사람을 물은 결과 바이든 대통령 42%와 트럼프 전 대통령 49%의 지지율 격차는 오차범위 바깥인 7%포인트까지 벌어졌습니다. 바이든이 이제는 민주당 경선에서마저 떨어져 아예 대통령 후보로 나오지 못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바이든이 자신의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자 다급히 한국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바이든이 현대차를 시작으로 삼성, SK 등 한국 기업들의 투자만 받고 온갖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을 갖다 붙이며 보조금을 사실상 단 한 푼도 주지 않는 황당한 뒤통수를 친 이후 삼성과 현대, LG 등은 수백조 원에 달하는 추가 투자를 미국이 아닌 캐나다, 인도, 멕시코 등으로 옮기겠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미국에 투자하는 규모는 한국 기업들의 규모가 다른 나라 기업들보다 압도적으로 큰 상황입니다. 일본 기업의 10배, 대만의 5배, 유럽 기업들은 모두 합쳐도 한국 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하는 규모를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 바이든은 한국 기업들의 수백조 원에 달하는 추가 투자를 미국에 유치해야만 미국에서 다시 수백만 개의 양질의 일자리가 생겨나고 이를 바탕으로 미국 경제가 다시 회복해 미국 신용등급을 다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가능해지는 순간 다음 대선에서 바이든의 참패가 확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에 바이든이 한국에 긴급히 도움을 요청하며 한국에 엄청난 선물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미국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삼성전자의 최근 가장 큰 골칫거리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의 BOE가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의 기술을 탈취해 천문학적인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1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은 BOE를 겨냥해 당사 경쟁력의 근간인 지적 자산에 대한 도용 및 침해 행위가 늘어나고 있다라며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법적 제재 등 다양한 방안을 강구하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바이든은 국제재판으로 갈 경우 미국은 100% 삼성 편에 설 것이라 하는 동시에 삼성이 압도적인 기술 격차로 중국의 디스플레이 회사들을 압도할 수 있도록 미국의 차세대 마이크로 올레드 기업을 삼성이 통째로 인수하는 것을 이 빛의 속도로 허가해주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은 매우 중요한 만큼 미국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 정부는 다른 나라 기업이 자국의 기업을 인수하는 행위를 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이 미국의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업 이매진 인수를 바이든 행정부가 빛의 속도로 허가하는 이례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매진이 보유한 direct patterning 기술은 기존 백색 OLED 디스플레이보다 낮은 전력에 더 밝은 휘도를 제공해 IT 기기의 부피는 줄이고 배터리 수명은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어 게임 체인저라 불릴 정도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애플이 삼성을 견제하려고 일본의 재팬 디스플레이에 수조 원을 투자했음에도 결국 재팬 디스플레이가 파산했는데 미국 정부가 이 기업을 애플에 주지 않고 삼성에 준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또한 이 기술은 확장현실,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기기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바이든이 당연히 허가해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게다가 얼마 전 MOU 수준으로만 했던 한미 연 700조 미국 군수시장 참여협정도 이미 태스크포스까지 꾸려 한국의 수백조 원의 수주를 주려는 준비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협정이 체결되면 한국 방산업체가 연간 700조 원의 미군 군수물자 조달시장과 연간 2,000개에 달하는 미군 첨단 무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한국이 이제는 무기 최대 수출국인 미국에 한국산 무기를 수출하는 꿈이 현실이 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